예, <clears throat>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백, 백학묘교회에 있는 이희천 형제라고 합니다. 제가 올해 첫 주일날 아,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근데 마지막 주일에 이렇게 간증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저는 이 시간 제 인생에 임하신 하나님의 세 분의 부르심과 아, 내려놓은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시간 컨트롤을 위해서 제가 적어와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르심, 어, 사법고시를 내려놓고 캠퍼스 목자로. 가난하고 아버지가 장애인인 집에서 자라며 어그러지고 깨어진 자아상을 가지고 살던 저를 하나님은 대학 입학 후 찾아오셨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성경 읽기 선교회 여름 수양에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버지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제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이어 그해 가을 수양에서 주님은 저를 주님의 양을 치는 캠퍼스 목자로 부르셨습니다. 그즘 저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여 올인해야 하는 사법고시와 캠퍼스 목자라는 귀한 직분의 선택의 기로에서 갈등하고 있었는데, 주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하시고, 저는 베드로에게 주신 이 말씀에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법관의 꿈을 내려놓고 캠퍼스 목자로 후배들을 전도하고 양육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 섬겼던 후배들 중 한 형제는 지금 주중에는 중견회사의 씨이오로 일하며 주말에 목사로 사역하고 있고, 또 한 형제는 우체국장으로 일하며 대학생들을 양육하는 캠퍼스 목자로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르심, 내성적 자아와 전직을 내려놓고 일터 사역자로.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들어가며 유비에프를 떠났고 동시에 주님의 양을 치는 목자로서의 소명과 사명도 잊어버렸습니다. 회사 신우에도 거의 나가지 않았습니다. 대기업에서 아이티 글로벌 기업으로 이직한 후 주님은 다시 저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 없이 교회에서 습관적으로 신앙생활하던 저는 경직된 대기업에서 자유로운 아이티 회사로 옮긴 후 직장의 자유로운 분위기에 취해 안 하던 술도 마시며 재테크 등 세상 풍조를 쫓아 살았습니다. 기회가 되면 연봉도 더 주고 임원 승진도 시켜주는 회사로 전직하고자 여기저기 이력서를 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내의 암과 저의 불면증을 통해 다시 한번 저를 부르셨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또 큐티할 때 주님은 저에게 회사에서 일터교회를 개척하라는 마음의 부담을 주셨습니다.
주님, 저는 못해요. 저 내성적인 거 잘 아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직해보니 이 회사 사장이 저랑 나이가 비슷한데 제가 어떻게 나서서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하고 버텼습니다. 그런데 그즈음 친한 옆부서 크리스찬 여직원이랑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이 자매가 뜬금없이 저에게 제가 기도하는데 오라버니가 우리 회사에서 일터교회를 개척해야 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고 혼자 하나님과 밀당하고 있던 터인데 이 자매의 말은 너무나 충격적으로 저의 머리를 치는 것 같았습니다. 이 확인으로 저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순종하여 일터교회 에클레시아를 개척하였습니다. 네 명의 큐티 나눔 모임으로 시작한 에클레시아는 이 년 만에 회사 전 직원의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사십여 명이 참석하는 일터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에클레시아에서 예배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봉사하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다른 회사 지체를 훈련하여 다른 회사에도 일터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리더십을 이양하고 회사가 지마켓과 합병된 이후에는 일대일 교제를 통한 제자 양성에 주력하였습니다. 주중 두 개의 공동체를 인도하며 일주일에 다섯 명 내지 여섯 명의 동료들과 일대일로 성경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일터 사역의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 내성적인 자아와 연봉과 승진을 위한 전직을 내려놓았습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니 불면증과 월요병이 사라지고 회사 다니는 것이 즐거워졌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구할 때 임원 승진의 복도 주셨습니다. 세 번째 부르심, 정년과 자녀 부양 욕심을 내려놓고 선교사로. 구월 중순 교회에서 미얀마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저는 현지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제가 만난 예수님을 간증하였습니다. 일주일간의 사역을 마치고 귀국하기 하루 전날 동역한 선교사님, 담임 목사님과 셋이 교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의 간증 말미에 정년 퇴직 후 선교사로 헌신하고 싶다는 대목이 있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는 언제 그런 비전과 부르심이 있었는지 물으셨습니다. 저는 청년 시절 하나님께 선교사로 헌신하겠다고 약속했었는데 아내가 암에 걸리고 저희 믿음이 부족하여 이제까지 미루었다고 말씀드렸더니 목사님은 그런 부르심과 비전이 있다면 정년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한 해라도 젊었을 때 헌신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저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일순위로 두지 않고 여전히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일순위에 두려는 자신의 모습에 너무나 하나님께 죄송하여 회개하였습니다. 속으로 그 자리에서 순종하겠다고 결단하였습니다.
다만 한 번 더 주님의 부르심을 확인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마침 신기하게도 회사에서 제가 평안하게 조기 퇴직할 길이 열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주님의 인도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열, 어, 열흘 정도 있다가 추석 때 직장의 성경 공부 모임에서 이번에는 베트남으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단기 선교 기간 중 주일이 있어서 호텔방에서 다른 팀원들과 온라인으로 한국의 라이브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설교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아 훗날 상속 재산으로 받게 될 곳으로 나가면서 순종하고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나갔으며 였습니다. 설교자는 믿음은 떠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정해진 곳, 눈에 확실히 보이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못하지만 순종하여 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너무나 명확하였기에 저는 더 이상 망설이거나 또 다른 확정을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단기 선교에 돌아오자, 돌아오자마자 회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십일월 말로 삼십이 년 육 개월의 직장 생활을 정리하고 지금은 선교사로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방침에 따라 내년 초 삼 년간 신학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저는 바로 선교지로 나가고 싶지만 다시 이 방향에 순종하기로 하였습니다. 선교 사역은 혼자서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교회의 파송을 받는 것이 성경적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정년까지 다니며 돈을 조금 더 벌고 자녀들이 올해, 올해 대학을 졸업하여 취업하였지만 자녀들을 결혼까지 시킨 후 선교사로 나가겠다는 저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로 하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조기 퇴직한 것을 걱정하는 말들을 하지만 저는 청년 때 한 약속을 지키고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순종할 마지막 기회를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할 뿐입니다. 죄와 신사탄의 종으로 살다가 불못에 던져질 저를 부르시어 주님의 뜻을 이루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하는 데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월 말에 있는 신학교 전형에 제가 합격한다면 삼월부터 신학 공부, 신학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더 알고 닮아 주님이 선교사로 쓰기에 합당한 종으로 자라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